국토교통부 국정감사에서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의 규모와 위계가 쟁점이 됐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신공항을 허브공항으로 만들겠다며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보도에 황상현 기자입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우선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과 부산 가덕도공항이 같은 위계로 추진되느냐는 질의에 현재 설정은 그렇게 돼 있다고 밝혔지만
를 정해서 공항시설 규모를 산정해야
실제로 영 점 칠 퍼센트 이백억 원 계획할 거냐에 따라 가지고 변수가 있기 때문에
부산에서 화물 기능 대폭 확대를 요구해 검토 중이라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공항 규모는 장거리 운항이 가능한 대형 여객기가 뜰 수 있고 대형 화물 운송이 가능한 활주로가 되도록 열어놓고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기준을 감안하면 통합신공항 활주로 길이는 삼천팔백 미터가 돼야 하고 국토부에서도 이 부분이 검토돼야 한다는 주장에 대해 지역 대표와 전문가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다 적용했을 때는 이 활주로 길이가 약 한 삼천팔백 미터 정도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국토부에서 사전 타당성 조사에서 꼭 나는 검토가 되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검토하는 단계에서도 어 우리 지역 전문가들과 지역 대표분들을 참여시켜서 그 협의를 아예 기구 내에서 상세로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 장관은 또 통합신공항을 거점공항에서 중추공항으로 위계를 올려 허브공항으로 만들 계획과 의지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충분히 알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전문가들과 지역 대표분들을 참
공항 건설과 이전 부지 개발에 공공기관 참여 상황에 대해서는 엘에이치가 적자를 이유로 난색이지만 국비 지원 등 여러 변수가 있는 만큼 가능성을 열어놓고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내 통합신공항 특별법 통과에 대해서는 군공항 이전 등 사업의 특수성이 있는 만큼 특별법으로 뒷받침하는 것이 맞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공항은 우리 군 공항과 복합돼 있는 특수성이 있고 또 기부대 양여라는 이 재원 조달 방식에 있어서의 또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특별법으로 뒷받침해 주는 게 앞으로의 그 책임 회피와 불확실성을 줄이는 방법이라고 봅니다. 정작 실제로는 사천억이라는 예산
하지만 원 장관은 구체적인 통합신공항 활주로 길이나 개항 시기에 대해서는 검토가 필요하다는 이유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시간 산소도 이게 저 공사가 되던 주민들의 편의가 증진되고.
티비씨 황상현입니다.